오케이.
어거 바, 바로 마나 뺐어요.
음.
마나 빼. 아, 뺐어요, 뺐어. 뺐어요.
아, 뭐해!
아, 아!
뺐대잖아. 마신홍이 말해줬는데.
자, 서로 견제하다. 상당히 견제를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자, 권능 켰고요. 아, 그래비티 맞아주지만 그렇게 오리악스만 있는 거라서 데미지 잘 안 들어가요.
아, 이번에 먼저 할게 뭐 했냐, 진짜. 아.
시간이 하고요.
아폴리온, 이거 피했다, 이거.
아, 그래도 맞, 감자님 그래도 맞아.
아, 이거 버려야, 이거 버려야 될 것 같아. 이거 못 이겨. 권능 두 번.
권능 나왔고요. 그, 저거 다 피해나면 그냥 땡이거든요.
아니, 그니까, 아까 저기 엘마 분명히 마나 뺐, 뺐는데, 마나 빼라고 제가 시간을 끌었어. 나 혼자 일 대이였어. 뒤에서 매직미사일 계속 하겠지. 네, 이거 이기면 완전, 진짜 완전 하드 캐리였고. 지금 아폴리온 한 번도 못 씁니다. 십 분 나왔죠?
자, 시문.
문도 닫아라. 그죠? 끝났죠? 일 대 영입니다.
오케이.
아, 잠깐 닫아놔, 엄마. 잠깐, 잠깐. 아, 잠깐 닫아놔. 됐어.
감자님 뺨. 오케이. 자, 사장님 먼저 들어가고요.
내 엘마한테 가볼까? 아, 엘마 봤네.
아, 엘마, 엘마 서로 둘이서 견제를 하고 있고요. 감자님은 자꾸 또 돌려요, 또.
아, 야야야야야, 나 이거 못해. 기폭 못해.
자, 기포 못하고 지금 당장 도와주러 가야 돼요. 레토니 켰고요. 하지만 먼저에도 맞고 있고요. 자, 매직 미사일. 야, 프리즘 넣고.
아, 녹네, 씨.
아, 너무 잘해줘. 아니, 저거 시다님이 맞고요. 원장님은 기폭에서 맞지 않았어요. 근데 이거 이...
아, 씨.
자, 지금 만약에 아폴리온 한 방으로 끝나면 정말 잘 된 일이에요. 자, 시몬은
시문 터졌다, 시문 터졌다, 시문 터졌다!
아니, 시몬 아직 안, 아,
<laughs> 시문 터졌는데. <laughs> 시문 터졌는데. 아, 내기, 씨.
하나 서로 다 뺐고. 자, 감자님은 지금 하고 있고요. 자, 프리즘을 탈출했고요. 지금 극틱 쳐서 그렇게 받을 것도 없어요. 자, 랩소디. 팬텀 블레이드. 자, 대전진까지 하면서. 자, 매직 미사일 그렇게 효과 없어요. 맥시멈 스트라이크.
아, 나 뭐냐. 왜 이렇게 녹냐. 아.
아폴리온. 아, 하지만 시몬 나왔고요. 아, 감자님 시몬 받지 못했어요. 다영님은 지금 시몬을 받.
야, 이번에 만화 많았는데. 아, 맥시멈이 한 방에 훅 갔네. 아.
자, 권능이지만 프리즘 걸었고요. 아, 스탬프.
수고했다. 수고했다, 수고했다.
자, 근데 시몬 시간이 지금 지속 시간이 얼마 없어요. 자, 시몬 끝났고요. 당연히 다시 시몬 걸어야 돼요. 자, 팬텀으로 매직 미사일 피하고요.
어?
자, 지금 시몬 없, 자, 시몬 다시 한번.
심은 받았다.
자, 이제 시몬 끝났고요. 자, 이제 시몬 끝.
심은, 심은 두 번.
자, 이제 지금 당연히 시몬 바로 끝났고요.
각성.
각성 체일라이트리.
아, 수고했다. 미안하다. 내가 너무 못했네.
자,
한 방에 훅 갔다.
아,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다양왕자님하고 감자는 한방님 우승한 소식 들으면서 일단 여기서 녹화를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어?